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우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바로 이 독일 삼 사 차량 중에 하나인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연비면 연비, 그리고 정말 이 사모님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만나보실게요. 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드림카는요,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엑스원 이십 디 xDrive 차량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이천십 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는 정말 짧습니다. 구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중고차 성능상 운전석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천사십구만 원, 천사십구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이 엑스원 차량 외관 상태부터 자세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들이 기스 같은 게 보이면 눈에 확확 띄기 마련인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혀 없습니다. 본네트 쪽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앞바퀴 휠 상태 보면요, 네, 정말 이 전 차주님께서 주차를 너무 잘해주셨나봐요. 가장자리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가기 마련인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요. 너무나도 지금 말끔한 휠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바퀴 트레드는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어서 휀다부터 지금 사이드미러 도어 쪽 지금 자세하게 보고 있는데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바퀴 휠 상태는 앞바퀴와 동일하게 매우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바퀴 트레드는요, 이쪽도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면요, 네, 이쪽도 지금 너무나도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디 흠잡을 곳이 전혀 없고요. 지금 뭐 헤드램프도 지금 깨진 거 하나 전혀 없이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쪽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네, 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장점인 이렇게 또 트렁크가 위로 열리기 때문에 짐을 넣으실 때도 빼실 때도 굉장히 편리성까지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폴딩 기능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다 접으셔가지고 좀 더 큰 짐, 높은 짐을 실으실 때도 조금 더 편리하게 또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반대쪽 측면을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쪽도 동일하게도 지금 휠 상태 지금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외판 상태도 지금 어디 하나 지적할 데 없이 말끔합니다. 이런 사이드 쪽 보시면은 약간 조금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요. 앞바퀴 휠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정말 말끔하네요. 네, 지금 저와 이렇게 이 엑스 원 차량 외관 상태 자세하게 둘러보셨는데요. 정말 말끔합니다. 또 이제 안에 실내로 들어가서 이 엑스 원 차량의 옵션, 실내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지금 또 엑스 원 차량 지금 앞좌석 공간 같이 보고 있는데요. 또 실내 공간 상태까지 너무나도 지금 좋습니다. 시트 상태가 보여주시겠어요? 아, 이 시트가 그냥 새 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어디 구겨진 데 전혀 찾아볼 수도 없고 뜯어진 데 당연히 없고요. 또 이런 armrest 말끔한 상태, 정말 A급이 아닌 S급 지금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또 제가 한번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도 지금 너무나도 한 번에 잘 걸리고요. 네, 옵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천장 쪽 봐주시면요. 이렇게 지금 개방감 너무나도 좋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작동하는 데도 있어서 어디 레일에 끼는 소리, 모터에 힘이 딸리는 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아, 상태 좋습니다. 네, 이어서 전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제차에 잘 들어가지 않는 이렇게 또 하이패스, 사드 단말기까지 전 차주님께서 탑재를 해놓으셨습니다. 비엠더블유만의 조금 고유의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당연히 이렇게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어를 후진해 두게 되면은 네, 전방, 후방 감지 센서까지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밑쪽으로 내려와 보면요. 이렇게 지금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지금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계로 구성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밑쪽으로는요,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팔 번까지 지금 체인지할 수 있게끔 지금 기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밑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요, 주차 보조 시스템, traction control, 그 밑쪽으로는 다운힐 어시스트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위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iDrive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일단 오디오 버튼들 지금 나와 있고요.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음성인식 버튼들 나와 있습니다. 너무나도 지금 실내 컨디션까지 완벽한 BMW 엑스 원 차량 앞좌석 공간과 실내 옵션 살펴보셨는데요. 이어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지금 같이 한번 보고 있는데요.
네, 뒷자리 역시나 지금 앞자리랑 동일하게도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정말 이 신차급의 컨디션을 그대로 갖고 있는 이 시트 상태 보고 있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무릎 공간도 그렇고 머리 공간도 그렇고 또 이런 파노라마 썬루프 때문에 개방감까지 지금 너무나도 지금 좋은데요. 그럼 이어서 제가 앞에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지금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열어본 상태고요. 그럼 지금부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정말 이 차량 정말 연식비례 정말 짧은 키로수 구만 칠천칠백 킬로미터라는 키로수 때문에 그런지 정말 디젤 차량이 맞나 할 정도의 그런 엔진 소리까지 갖고 있고요. 이 차량 다시 한 번 더 제가 스펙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요, 최초 이천십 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이천십 년형의 모델이며 주행거리는 연식비례 굉장히 짧습니다. 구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정말 합리적이고 정말 가성비 넘치는 가격, 바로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천사십구만 원, 천사십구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엑스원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셨다고 하면요, 또 나가시기 전에 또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이 차량만큼 메리트 있는 차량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